저는 산책을 할 때면 챙기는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벗이와 스텝업. 네. 스텝업과 함께 걸으면 뭐든지 살 수 있어요. 네. 궁금하시다고요? 9시 반에 알려드릴게요. 들어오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매일 밤의 즐거움 더 퀴즈 라이브의 목소리만 미남, 네, 최승훈입니다. 와, 드디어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 네, 올해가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네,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laughs> 네, 남은 시간은 저 최승훈과 더키라와 함께 마무리 잘 지어보자고요. 그런데, 이 한겨울에 정말 무슨 일이 있길래 마라톤 복장을 하고 있느냐. 네, 채팅창에 막 너무 걱정해주시는, 네, 추워 보인다, 불쌍하다, 네, 라는 말들이 있을 줄 알았는데 별로 없는데? 네. <laughs> 네. 네, 그래도 저는 스튜디오 아니라 굉장히 따뜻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laughs> 뭐, 이왕 하는 거 좀 야외에서 해라, 뭐, 밖에서 해봐라, 뭐, 약간 이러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럼 뭐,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짠! 네. 너무 추워. 추워요, 여러분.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밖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다시 스튜디오 안으로 돌아갈게요. 짠! 네. 여러분 보셨죠? 네, 저는 괜찮아요. 네. <laughs> 그래도 뭐 저로 인해 여러분들이 행복하시다면 저는 뭐 얼마든지 무엇이든지 입을 수 있습니다. 네. <laughs> 자, 여러분, 더키라와 오늘의 특집은 바로 마지막 날까지 계속되는데요. 오늘은 바로 올 한 해 앱스토어 건강 카테고리에서 정말 큰 화제가 되었던 캐시슬라이드 스텝업과 함께하는 특집입니다. 제가 오늘 입은 이 의상도 역시, 네, 이 특집과 관련이 있는데요. 여러분, 스텝업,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여기저기 못 들어보셨다는 분들이 계셔서 설명을 제가 해드리면, 우리 더키라 가족분들 이제 새해니까 여러 계획 중에 반드시 꼭 이거 운동 계획, 네, 세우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냥 걷는 운동만 하면 사실 좀 지루하니까, 그럴 때 캐시슬라이드 스텝업 어플만 설치되어 있으면 걸을 때마다, 네, 캐시가 적립이 된다는 거, 네, 즉 걷기만 해도 적립금이 빡빡빡빡 빡빡빡빡빡 쌓인다는 거, 네. 제 주변에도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을 설치를 해서 틈날 때마다 캐시를 적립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한두 달 하고 한 1, 2만 원 정도, 네, 모으더라고요. 진짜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진짜, 네, 연말 연시에도 정말 더키라가 이런 참 특집으로 정말 열일, 저 포함해서요, 열일하지 않습니까? <laughs> 네. 채팅창 보니까, 김딩님이 왜 자꾸 홍보하냐고, 네. <laughs> 저희도 먹고 살아야죠, 여러분. 맨날 남의 것만 홍보해 줄 수 없잖아요. <laughs> 이해 좀 해주세요. 자, 2018년도 마지막 특집답게 오늘 상금은 무려 1천만 캐시를 걸고 진행이 됩니다. 제가 오늘 문제를 아까 살짝 봤는데 오늘 조금, 조금 어려워요. 네, 그래서 오늘 우승 상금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게다가 올 한 해 더키라의 단골 경품이었던 치킨! 네, 치킨! 여러분들 외쳐주세요. 치킨!
네, 치킨도 무려 100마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문제 푸시는 중간에 출제될 예정인 더퀴즈 스페셜의 정답을 맞힌 분들 중에서 랜덤 추첨을 통해 치킨을 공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퀴즈 스페셜은 생존 여부와 관계없이 모두 참여 가능하신 거, 네, 알고 계시죠? 네, 그러니 문제를 틀렸다고 그냥 나가시면 아니, 아니, 아니 돼요. 네. 1천만 캐시의 치킨 100마리, 오늘 정말 빠방합니다. 네, 그리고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에 아직 가입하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 추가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게 또 중요한데요. 오늘 라이브 끝까지 참여해 주시면 나가실 때 팝업 안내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이때 이 안내를 확인하셔서 캐시슬라이드 스텝업 어플을 신규로 설치하시고 가입해 주시면 이 추운 겨울날 핫팩만큼 꼭 필요한 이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까지 드립니다. 이것도 무려 선착순 1000분께 네, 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여보! 저기 애들 폰이랑 우리 폰 각자 가입하고, 우리는 애들 폰이 아직 없지? 네, 아무튼간 빨리빨리 가입해서, 네, 네, 꼭 쿠폰, 네, 모으자고. 아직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을 설치하지 않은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프닝이 좀 너무 길었죠. 죄송합니다. 네. 그래도 이런 빠방한 상품과 이런 빠방한 경품이 있을 때는 설명을 좀 드려야 돼요. 이해해 주세요. 자, 이제 알았으니까 문제 풀러 빨리 가보자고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상금은 1천만 캐시로 진행이 됩니다. 네, 캐시슬라이드 스텝업 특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1번 일상을 걷는 나 캐시슬라이드 땡땡땡의 빈칸에 알맞은 말은 step up, hands up, what's up? 네, 여러분 오늘은 캐시슬라이드 무슨 특집이다. 1번 문제는 저는 모두 기분 좋게 맞추자고 제가 정말 쉽게 낸 문제입니다. 네, 작가님이요. 걸으면서 운동도 하고 캐시 적립도 하고 바로 이거죠. 네, 늦게 들어오신 분들은 영만 보셔도 딱 아실 이 문제. 자, 정답률 100%를 기대하면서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스텝업입니다. 자, 제가 오프닝 때부터 그렇게 길게 설명을 계속 드렸는데, 네, 틀리신 분들은 뭐죠? 틀리신 분들, 네, 한 200여 분, 네. <laughs> 장난치시려고 일부러 그러신 거죠? 네, 하트가 많으신 분들, 네, 정답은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이었습니다. 네, 운동할 때 그냥 걸으면 지치고 좀 피곤한데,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처럼 캐시가 적립되면 동기부여도 되고 얼마나 좋게요. 네, 다들 더키라 본방 끝나면 깔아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2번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2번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 운동 기록용 괄호를 적극 활용하자. 의 빈칸은 애플리케이션, 플레이스테이션, staycation. 네. 요즘은 다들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거 많이 활용들 하시죠? 더키라도 그렇고 스텝업도 그렇고 스마트폰에서 할 수 있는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약자로는 앱으로 쓰기도 하죠. 정말 다 알려드렸어요, 여러분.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애플리케이션입니다. 네, 이번 문제 역시 술술 잘 풀리고 계신데요. 90% 되시는 정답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요즘 확실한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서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운동 기록을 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제가 들었어요. 저도 오늘 알게 된 사실이에요. <laughs> 저도 건강도 챙기고 나이스한, 지금은 아니지만 나이스한 몸을 만들기 위해 내년부터는 운동 기록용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오늘 특집도 진행을 하는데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을 이용해 보는 것도 좋겠죠? 네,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3번 캐시슬라이드 스텝업, 나이키 런 클럽, 삼성 헬스는 어느 카테고리의 대표 앱일까? 건강, 여행, 엔터테인먼트. 자, 보기의 세 가지 애플리케이션들은 모두 공통점이 있어요. 모두 운동과 관련이 있죠. 여러분, 운동은 왜 하시나요? 네, 제가 이렇게 말씀 안 드려도 다들 답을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 세 어플들은 바로 이 카테고리에서 우수한 평점을 받고 있는 어플들이라고 합니다. 그럼 얼마나 알고 계실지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건강이죠. 네, 역시 현재 캐시슬라이드 스텝업과 나이키 런클럽, 삼성 헬스는 앱스토어 내에 건강 카테고리 부분에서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는 대표적인 앱들입니다. 다른 유저분들이 먼저 쓰고 좋다고 추천한 걸 보니까 확실히 믿을만 하겠죠? 네. 게다가 무료 앱이라는 사실. 네. 새해보다 건강한 우리의 라이프를 위해 한번 이용해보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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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더키라 끝나고 돌아갈 때, 네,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으로 힘차게, 네, 걸어갈 것을 약속드리면서 다음 문제는 영상을 보고 푸는 문제인데요. 모두 재밌는 영상 잘 봐주세요. 영상 주세요.
아메리카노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4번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은 건강과 땡땡을 담은 적립형 만보기 앱이다. 빈칸은 핫팩, 혜택, 로또. 네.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은 걸으면서 건강도 얻지만 50보당 1캐시씩 적립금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이거가 있죠. 적립금으로 혜택도 얻고 핫팩도 사고 로또도 사면 좋겠지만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렸으면 이미 다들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그럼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혜택입니다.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으로 심심하지 않게 운동하면서 건강도 얻고 걸으면서 적립금도 쌓이니까 기분 좋게 혜택도 받고 이게 바로 일석이조의 애플리케이션 아니겠습니까? 네. 이번 문제에 핫팩이나 뭐 로또 찍으신 분들이 좀 계시네요. 1400분 정도. 네, 정말 욕심쟁이들. 네, 자, 다음 문제는 어떤 보기를 선택하셔도 하트 게이지 30점을 적립할 수 있는 더 퀴즈 초이스입니다. 문제 주세요. 더 퀴즈 초이스 내년 여름 내 몸은 my body는 과연 늘씬 그 자체 뱃살 타도 hot body 도와줘 스텝업. 다 좋은데요. 아직 여름이 오려면 좀 멀었지만 지금부터 꾸준히 노력하면 뭔가 그때는 뭔가 되어 있지 않을까요? 네. 저는 보기 중에 고른다면 뱃살 타도. 저 진짜 뱃살 이게 여기가 네, 뱃살 타도 하고 싶네요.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떨지 진짜 궁금한데 그럼 결과 확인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선택은 늘씬 그 자체, 늘씬해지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네, 저도 뱃살 타도를 어떻게 확장해서 설명해 보자면 늘씬한 거니까 저도 늘씬해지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모두 하트 게이지 30점 잘 받으셨죠? 다음 문제는 OX 문제니까요. 네, 잘 보고 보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5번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은 안드로이드에서만 이용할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네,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은 과연 안드로이드에서만 사용 가능할까요? 네, 이왕이면 저는 안드로이드랑 iOS에서 둘 다 사용 가능했으면 좋겠는데요. 이렇게 좋은 앱은 사실 여기저기서 좀 두루두루 애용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과연 제 바람대로 두 운영체제에서 사용이 가능할지 그럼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X입니다. 네, 여러분 들으셨죠? 네, iOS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따가 아이폰 유저분들은 안 되는 거 아니야? 뭐 나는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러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꼭 다운받는 거 잊지 마세요. 야, 역시 이렇게 좋은 어플은 운영체제 가리지 않고 마구마구 서비스해줘야 우리가 많이 애용해야 되겠죠? 네, 그렇게 될 거예요. 네, 다행이네요. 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6번 빠르게 걷다가 천천히 걷는 것을 반복하는 걷기는 문워크, 스위치 워킹, 인터벌 워킹. 아, 나이가 들수록 점점 걷는 게 참 중요하다고 느껴지는데요. 특히 이렇게 빠르게 걷다가 천천히 걷는 것을 이거라고 한다고 하는데 그냥 걷는 것보다 운동 효과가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뭔지 아시겠죠? 자, 그럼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인터벌 워킹입니다. 네, 평소에 30분씩 걷는 사람을 예로 들면 5분은 평상시 속도로 걷고 3분은 전신에 힘을 빡 줘가지고 걷는 것을 인터벌 워킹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 인터벌 워킹을 3번 연속해 반복하여서 걸으면 30분을 걷는 것보다 총 걷는 시간은 좀 줄어들지만 운동 효과는 두세 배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좀 뛰기는 싫지만 운동은 해야겠다 싶을 때 인터벌 워킹으로 운동 효과를 극대화해봐야겠습니다. 물론 캐시슬라이드 스텝업과 함께요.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7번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에서 그룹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소셜 적립 서비스는 일석이십조 썸 투게더. 내 거인 듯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우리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서비스죠. 저 힌트 정말 많이 드렸어요, 여러분. 네. 네, 그러면 저희가 보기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더퀴즈 라이브에서 볼 수 있는 기능이죠. 네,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썸입니다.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의 그룹형 소셜 적립 서비스인 썸은요, 소소한 혜택이지만 함께 뭉치면 유의미한, 네, 금액으로 만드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팬클럽 모임이나 뭐 동호회 활동비, 점심 먹고 다 함께 커피 마시기, 뭐 그때 한 잔은 무료, 뭐 같은 개념으로 많이 쓰인다고 하네요. 정말 소소한 데 있으면 즐거운 뭐 그런 서비스 아니겠습니까? 혼자 이용하기 힘들 때 회사 팀원들이나 친구들하고 모여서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자, 그래요. 이제 다음 문제. 네, 다음 문제가 남아있어요. 8번 문제. 오늘 퀴즈 중 난이도가 가장 높다고 자부하는 8번 문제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지선다 문제니까요. 잘 보고 맞춰주셔야 합니다. 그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더퀴즈라이브 8번, 다음 중 실제 존재하지 않는 영화는 걷기왕, 걷지 말고 뛰어라, 뛰지 말고 걸어라, 전부 존재함. 아, 이건 좀 어렵네요. 네. 확실히 익숙한 보기가 하나 보이긴 하고요. 나머지 두 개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도움이 안 된다고요? 저도 몰라서 얼른 정답을 보러 가야겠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정답을 얼마큼 알고 계실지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전부 존재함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오, 근데 진짜 많이 맞추셨는데요? 72%의 정답률. 네, 아니 여러분들 너무 잘 맞추셔서 요즘 작가님들이 사지선다를 계속 내시는 것 같더라고요. 잠시 설명을 해드리자면 보기의 세 영화는 전부 실제 존재하는 작품들이었는데요. 걷기왕은 뭐 사실 아셨죠? 심은경 씨 주연의 최근 작품이어서 아마 친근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비교적 낯설었던 걷지 말고 뛰어라 하고 뛰지 말고 걸어라는 각각 1966년도와 1976년도에 개봉한 작품이었습니다. 아, 이번 문제에서 틀리신 분들은 하트 꼭 꼭 꼭 꼭 꼭 꼭 써주시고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던 치느님을 만날 시간, 경건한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다음 문제는 치킨 100마리가 걸려있는 더 퀴즈 스페셜 문제입니다. 역시 사지선다형 문제이니까요. 정말 집중해서 잘 보고 치킨 가져가세요. 문제 주세요. 더 퀴즈 스페셜 캐시 슬라이드 스텝업에서 적립금으로 교환 가능한 상품이 아닌 것은? 네, 문화상품권, 치킨 모바일 쿠폰, 커피 모바일 쿠폰, 환율 우대 쿠폰. 아, 이 많은 상품들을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에서 교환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아, 죄송해요. 하나는 빼고요. 네. 그래도 너무 좋은데요? 네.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거, 보기에 그것만 빼고 다 교환 가능한 상품들이라고 하니까요. 네. 교환 가능한 상품이 아닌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환율 우대 쿠폰입니다. 맞아요. 뭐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당장 모아서 쓰기에는 환율 우대 쿠폰은 조금 무리가 있죠. 어디 해외를 나간다거나 해야 되는데. 네. 여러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보기 외에도요. 네, 다양한 교환 가능 상품들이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면 뭐 캐시슬라이드 스텝업 어플을 깔고, 네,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여러분 방금 문제 맞추신 분들 가운데 치킨 당첨되신 분들 계시죠?
네, 지금 아마 이렇게 선정을 하고 있을 거예요. 잠시 기다려보시면, 네. 아, 네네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부럽고요. 네. 치킨 치킨 많이 드시고요. 자, 그러면 꽃숙이 치킨, 띠로링 치킨, 박대영 치킨 주섬. 네. 치킨, 치킨, 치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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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문제를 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9번 다음 중 우리나라에서 열린, 실제 열린 이색 달리기 대회는 거꾸로 달리기 챔피언십, 오피스 체어 레이스, 좀비런. 아, 이거 그냥 보기만 해도 좀 이색 달리기 대회 같죠? 전부 다 재미있을 것 같기는 한데, 아, 오피스 체어 레이스가 특히 저는 재밌어 보이기는 한데, 좀비런도 궁금합니다. 네. 아, 하나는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열린 달리기 대회고요. 다른 두 보기는 해외에서 열렸던 대회라고 합니다. 자, 그럼 정답이 뭘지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좀비런입니다. 좀비런은 쫓아오는 좀비를 피해서 3km 구간을 달려 정해진 임무를 완수하는 이색 레이스라고 하는데요. 할로윈 특집으로 진행했던 이색 달리기 대회라고 하네요. 네, 듣기만 해도 이건 좀 무서운데요? 네, 이거는 뭐 달리기 대회가 아니라 이거는 달릴 수밖에 없는 대회잖아요. 네. 아, 정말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쨌거나 네, 맞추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얼른 풀러 가볼까요? 자, 그럼 파이널 문제 주세요! 더퀴즈라이브 파이널! 네, 현재 남자 마라톤 풀코스 세계 신기록은 2시간 1분대다. 그렇다면 한국 신기록은 2시간 3분대, 2시간 5분대, 2시간 7분대. 독일에서 열린 2018 베를린 국제 마라톤 대회에서는 마라톤 대회 사상 처음으로 케냐의 선수가 2시간 1분대의 신기록을 세웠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신기록은 과연 어떻게 될지 알고 계신가요? 네, 정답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이널인 만큼 만만치 않죠, 여러분? 네, 그럼 정답 확인합니다. 네, 정답은 2시간 7분대입니다. 아, 요거 진짜 어려웠던 것 같아요. 2000년 도쿄 국제 마라톤 대회에서 우리나라의 이봉주 선수가 만든 기록인데요. 아직까지도 이 기록이 깨지지 않고 있다고 하니까 조금 아쉽기도 하고, 역시 이봉주 선수 살아있는 레전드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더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와서 곧 기록이 깨질 수 있도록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정답률이 18%. 오늘 요거 맞추신 분들, 네, 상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과연 몇 명의 위너가 몇 캐시를 얼마나 가져가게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합니다.
I'm a winner! 오호호! 경원 지민맘, 유남자 송재훈, 우리 은하, 간식비님을 포함한 총 2621분이 상금 3815 캐시씩 가져가시게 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자, 오늘은 목소리만 <clears throat> 미남, 목소리만 미남 저 최승훈과 함께한 캐시슬라이드 스텝업 브랜드데이 특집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저는 안 추워요. 괜찮아요. 조명이 빠방해요. 네. <laughs> 오늘은 뭐 상금도 빵빵하고 경품도 빵빵한 특집이었는데, 네, 오늘 우승하시고 경품도 받아가신 분들은 아주 따뜻한 12월의 마지막 날이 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부럽다는 말도 함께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자, 그리고 여러분 아까 퀴즈에 집중하시느라고 잊고 계셨을까봐 한 번 더 전달을 해드릴게요. 오늘 캐시슬라이드 스텝업에 가입해주시는 신규 회원분들은 추천인 코드에 이거 잊지 마세요. 추천인 코드에 꼭 더퀴라를 입력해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주시는 선착순 1000분께 스타벅스 쿠폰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아, 그리고 이걸 잊을 뻔했네요. 오늘은 로또 쿠폰 주는 날인 거 알고 계시죠? 네, 다들 출석 체크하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얼마 남지 않은 12월 31일 올해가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몇 시간 안 남았어요. 네, 퇴근하기 전에 채팅창 좀 읽어볼까요? 네, 인기야 놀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강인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도로랭님 정장 입고 나와주세요. 과연 제가 정장 입고 나올 만한 특집이 있을까요? <laughs> 네, 이름 불러주세요. 김현수님, 연수야 새해 복 많이 받아. 네. 배지이터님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민구구님 최현우라고 불러주세요. 현우야 복 많이 받아. 네. 소원로고 내일 해 뜨는 거 보나요? 저는 못 볼 것 같은데, 네, 꼭 보시기 바랍니다. 시드코코님 오늘 우승해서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날 이겨서 좋아요. 축하드리고요. 네. 김뚱님 오라버니 올 한해 고생 많았어요. 네네. 저 더 잘 되시길. 아, 김뚱님도 감사합니다. 네. 김용국, 우정매, 최승훈 복 많이 받아요. 그래, 너도. <laughs> 네, 소비님, 저도 우승했어요. 소비님 축하드립니다. 네. 잼라이브 할래. 응? 올해 마지막이라고 우승했다. 축하드린다. 네. 아, 실버스타님, 내년에도 똑같이 살아라. 이렇게요? 네, 감사드리고요. 네, 금전수, 저도 복 주세요. 금전수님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진사람 감기 조심. 아, 그래요. 여러분, 날씨가 워낙 추우니까 여러분들도 감기 꼭꼭꼭꼭꼭꼭꼭꼭 조심하시고, 눈 오면 미끄러운 길 꼭꼭꼭꼭꼭꼭 조심하시고, 네.
데미 852님, 우승보다 더 좋은 치킨 당첨. 아, 축하드립니다. 네. 황윤정님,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이름 불러주세요. 윤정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 오늘도 탈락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얼굴도 미라 최성은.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후송복 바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슈퍼모델 하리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서 아빠님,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민서 아빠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더키라 최고로 재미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저의 어떤 노력이 여러분들의 재미에 좀 더 부응되었길 바라면서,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유민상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밀크푸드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치맥 땡기는데, 아쉽게도 당첨이 못 되셨나봐요. 아쉽습니다. 우릉이님 사랑해 희정 해주세요. 희정아! 사랑해? <laughs> 시리버스님 빨리 옷 입어요. 네, 끝나면 입을 예정입니다. 전 춥지 않아요. 괜찮아요. 둥둥둥이님, 승우님 진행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선희 남편님, 스텝업 추천인, 네, 알아서 하시고요. 네, 재현TV님 이름, 재현TV님은 자주 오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로드장미님 이름 불러줘요, 제발. 장미야! 새해 복 많이 받아. 네. 신화창조팬님, 주혜야라고 불러주세요. 주혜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강하나님, 새해엔 우리 좋은 일만 있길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국님, 승우님 매일 나왔으면 좋겠어. 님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laughs> 네. 승우님, 예원아 한 번만 불러주세요. 아까 불러드리지 않았나? 예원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혁준, 이름 좀 불러줘. 혁준아, 복 많이 받아. 네. 백혜순 저도요. 백혜순님, 복 많이 받으세요. 이재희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겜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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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겜초. 네. 저 불러주세요. 경민아. 경민아! 생일이 아니지? 새해 복 많이 받아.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그럼 미리 올 한 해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내년에도 더키라와 목소리만 미남, 네, <laughs> 최승훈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다시 1년 후에, <laughs> 예, 1년 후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2019년 새해 만나요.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잘 자요.